국제경제, 아, 듣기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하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한 국가의 경제 성적표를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그게 우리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쉽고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왜 어떨 땐 해외 직구하기가 좋고 어떨 땐 해외여행 가는 게 부담스러울까요? 이 모든 현상의 중심에는요, 바로 환율과 무역이라는 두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이게 절대 먼 나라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일상과 아주 밀접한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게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뭐부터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일단 점수판부터 읽을 줄 알아야죠. 한 나라의 경제 성적표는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성적표의 공식 이름이 바로 국제수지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우리나라가 일 년 동안 전 세계를 상대로 얼마나 벌고 얼마나 썼는지를 꼼꼼하게 적어놓은 국가 단위의 거대한 가계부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실제 국제수지표, 그러니까 경제 성적표입니다. 한번 보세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위에 있는 경상수지는 우리가 반도체 같은 물건을 팔고 사거나 또 해외여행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돈을 쓰는 것처럼 실제 장사를 통해 돈이 오고 간 내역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 금융계정은 뭐냐면 우리가 해외 주식에 투자하거나 외국인이 우리나라 채권을 사는 것처럼 돈 자체가 국경을 넘나든 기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를 그래프로 보면 우리나라 경제의 특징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보세요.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상품 무역에서는 백오십일억 달러나 흑자를 냈어요. 엄청나죠? 그런데 여행이나 운송 같은 서비스 무역에서는 오십육억 달러 적자를 봤습니다. 아, 역시 우리나라는 제조업 강국이구나 하는 게 이 데이터 하나로 딱 보이는 거죠.
여기서 핵심 포인트. 무역에서 흑자를 냈다는 건 쉽게 말해 외국에 판 게 산 것보다 많아서 달러를 더 많이 벌어들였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그 남는 달러는 다 어디로 갈까요? 그냥 금고에 쌓아둘까요? 아니죠. 그 돈이 해외에 다시 투자되거나 다른 나라에 빌려주는 형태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이제 성적표는 대충 어떻게 읽는지 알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국제거래에 붙는 가격표, 즉 환율은 대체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제이 막에서는 바로 이 가격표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오늘 원달러 환율은 얼마입니다 하고 듣잖아요. 그게 바로 명목 환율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나라 돈과 다른 나라 돈의 교환 비율, 즉 통화의 가격표인 셈이죠. 일 달러라는 물건 하나를 사려면 우리나라 돈 천이백삼십오 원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가격은 어떻게 정해질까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 원리 그대로예요. 예를 들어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 반도체를 사려고 줄을 서면 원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니까 원화 가치가 오르겠죠. 반대로 우리가 해외 직구를 엄청나게 해서 달러가 많이 필요해지면 달러 가치가 오르고 원화 가치는 떨어지는 겁니다. 수요와 공급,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질문 하나를 던져볼 수 있어요. 만약에 전 세계 어디서나 파는 똑같은 햄버거가 있다고 쳐요. 근데 나라마다 가격이 다 제각각이라면 이걸 기준으로 진짜 공정한 환율은 얼마일까 하고 계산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그 아이디어에서 나온 게 이 유명한 빅맥 지수입니다. 각 나라의 빅맥 햄버거 가격을 기준으로 이론적인 환율을 계산해 보는 거예요. 전 세계 어디서든 똑같은 물건은 가격이 같아야 한다는 경제 원리를 아주 재치 있게 적용한 거죠.
이 표가 뭘 말하고 있냐면요. 빅맥 가격으로만 따져보면 원달러 환율은 구백십사 원 정도가 적당한데 실제로는 천이백삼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빅맥 지수를 기준으로 보면 우리 원화의 가치가 실제보다 낮게, 즉 저평가되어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미국 사람들 눈에 한국 물건이 더 싸게 보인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어, 그럼 환율이 높아서, 즉 원화 가치가 싸면 우리 수출품 가격이 저렴해지니까 우리한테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수출이 막 늘어날 테니까요. 와, 근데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다는 게 또 문제입니다.
경제학에 J커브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환율이 갑자기 올랐어요. 그럼 이미 계약해둔 수입품 대금을 원화로 바꿔서 내려면 돈이 더 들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무역 수지가 오히려 나빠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가격이 싸진 우리 수출품 주문이 늘어나고 비싸진 수입품은 덜 사게 되면서 무역 수지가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하죠. 이 그래프 모양이 알파벳 J자처럼 생겼다고 해서 J커브 효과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성적표도 읽었고 가격표의 원리도 알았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각 나라 정부는 어떤 전략, 그러니까 어떤 게임 플랜을 가지고 이 환율 전쟁에 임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게임의 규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환율을 시장의 힘에 완전히 맡겨버리는 변동환율제. 또 다른 하나는 정부가 환율은 이 수준이어야 해 하고 딱 묶어두는 고정환율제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 장단점이 아주 뚜렷하죠.
변동환율제를 쓰는 나라에서는요, 중앙은행이 쓰는 통화정책, 예를 들어 기준금리를 올리고 내리는 것의 힘이 아주 막강해집니다. 왜냐하면 금리를 내리면 외국인 투자자들 돈이 빠져나가면서 환율이 자연스럽게 오르잖아요. 그럼 수출이 잘 되죠. 이런 식으로 환율이 정책 효과를 뻥튀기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반면에 고정환율제에서는 정부가 직접 돈을 푸는 재정정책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정부가 경기를 살리려고 돈을 풀면 그 돈이 중앙은행으로 흘러들어가서 환율을 고정시키기 위한 자금으로 쓰이면서 시중에 돈이 한 번 더 풀리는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정책 효과가 두 배가 되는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모든 나라가 직면하는 아주 근본적인 딜레마가 있습니다. 이 모든 선택은 바로 이 숫자 삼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경제학의 불가능의 삼위일체, 다른 말로는 트릴레마라고 불리는 원칙입니다. 자, 보세요. 안정된 환율, 그리고 돈이 자유롭게 드나드는 자본이동, 마지막으로 우리 중앙은행이 마음대로 금리를 정하는 독립적인 통화정책. 이 세 가지 정말 다 갖고 싶지 않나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나라가 동시에 잡는 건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하나는 포기해야만 해요.
이 어려운 선택 앞에서 모든 나라는 저마다 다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우리나라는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을 선택했고 그 대가로 무엇을 포기하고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오늘 나눈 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롭게 다가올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